안녕하세요. 팰리세이드 캠핑카 제작 전문 카투라이프입니다. 이번 작업 차량은 이십 년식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 고객님의 요청사항은 순정형 무시동 에어컨, 육백 암페어 인산철 파워뱅크, 컨트롤 패널 매립, 가솔린 차량 무시동 히터, 트렁크 버튼 추가 매립, 삼 열 수납장과 측면 수납장, 이 열 평탄화, 삼 열 탈거 후 승차 인원 구조 변경입니다. 작업이 완성된 모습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정형 무시동 에어컨의 최대 장점은 실내기나 실외기가 필요 없어 에스유브이 차량처럼 한정된 공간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육백 암페어 파워 뱅크와 주행 충전 그리고 삼천 와트 인버터, 가솔린 차량 무시동 히터가 매립되었습니다. 트렁크 버튼 추가 설치와 컨트롤 패널 매립 모습입니다.